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부천시 괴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입은 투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특가 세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가격별, 타입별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현장은 이제 일 호선 역곡역을 이용하시게 될 겁니다. 일 호선 역곡역 일 점 오 킬로미터예요. 일 점 오 킬로미터. 도보로 걸어가시면은 이십 분이 조금 넘게 걸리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어, 버스를 타서, 아, 역곡역으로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는 정말 서울 편하게 진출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바로 온수 옆입니다. 어, 역곡이죠. 역곡에 준비가 돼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현장은 빌라치고는요, 주차장이 정말 좋아요. 어, 빌라치고는요, 주차장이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그리고 필로티로 눈비를 다 피할 수 있게끔 정말 깔끔하게 주차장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백 퍼센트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하루는 쓰리룸, 하루는 투룸, 거기다 특가 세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올라가서 하루에 각각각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방 두 개, 방 세 개 타입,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돼 있으니 투룸과 쓰리룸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층에는 일 호, 이 호, 삼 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하게 이 호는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엘리베이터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분양 사무실로 쓰이는 역시 집은 남향이죠. 남향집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남향이 가장 비싸기는 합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마감을 치면서, 아, 신발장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신발장이 두 칸, 위에 두 칸, 아래 두 칸으로 우산꽂이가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clears throat> 매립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현관이 넓습니다. 하브디움 시공도 되어 있지만 편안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생각보다 굉장히 중문이 넓습니다. 블랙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역시 남향은 남향이에요. 와, 햇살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남향집 역시 여기 이 층인데도 햇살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 그리고 뒤쪽으로 주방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역시 거실 같은 경우는 남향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인데도 앞쪽은 이면도로가 있고요. 동간거리 멀리 떨어져 있고요. 거-, 앞쪽 건물이 그렇게 높은 건물도 아니고 막힌다는 느낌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햇살 잘 들어오시고요. 뭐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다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몇백만 원씩 올라가요. 예, 올라오셔서 가셔서 한번, 어, 타입별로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어, 이쪽으로 이제 아트월을 많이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입구 앞쪽으로 아트월 써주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짜리입니다. 소파짜리 같은 경우는 이제 템바보드로 월 패드가 같이 포-, 포인트로 들어가고 있고요. 어, 생각보다 거실 폭은 넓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진 않지만 거실폭 같은 경우는 넓기 때문에 편안하게 거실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소파는 삼, 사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거실 폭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거실 폭이 무려 사 미터 오십이에요. 사 미터 오십 거실 폭이면요, 삼, 사인 가족은 물론 친구 지인분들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집이 이렇게 조금 길게 빠진 구조로 거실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 같으면서도 뒤로 살짝 물러납니다. 주방 보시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회색톤으로 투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 <clears throat> 편안하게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별도의 식탁을 갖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기다가 냉장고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한 칸이네요. 자, 우리 집은 김치냉장고도 쓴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요 공간이에요. 김치냉장고도 뭐 당연히 이렇게 떨어져 있긴 하지만 김치냉장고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우리 집은 냉장고 한 개만 쓴다. 별도의 식탁 공간, 뭐 팬트리 공간, 어, 수납장 공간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두 칸 떨어져 있긴 하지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안쪽, 입구 쪽 안쪽이 안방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거실 뒤쪽 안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먼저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입니다. 어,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 시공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그냥 통이에요. 원래는 통에, 어, 이렇게 부부 욕실을 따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침대 놓고요. 옆쪽에 뭐 화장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어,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안방이 그렇게 와 넓다는 아니에요. 예, 와 넓다는 아니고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닙니다. 자, 안방은 통으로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안방은 삼천백에 안쪽까지는 깊숙합니다. 안쪽까지는 사천사백이에요. 삼천백에 사천사백 사이즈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안방은, 어, 가구 배치만 잘 해주시면은 그래도 여유롭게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이 딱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고요. 환기창 들어갑니다. 예, 환기창 들어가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딱 준비돼 있어요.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부부 욕실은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대신에 두 번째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이 두 번째 방은요 정말 넓습니다. 베란다가 들어가서 세탁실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도 가구 배치는 정말 여유롭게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요. 안쪽 베란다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세탁실 써주셔야 돼요. 보일러실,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 같이 활용해주면서 베란다는 베란다대로, 그리고 방은 방대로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어, 저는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인데 이렇게 넓은 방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자, 방 사이즈는 아, 이쪽에서 벽체에서 벽체로. 어, 폭은 이천팔백, 그리고 안쪽까지 삼천삼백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침대, 책상, 붙박이는 다 원활하게 들어갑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거든요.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시면은 크게 문제 없이 자녀분 방으로 생활하시면서 베란다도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 워낙 넓었기 때문에 세 번째 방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입니다. 아, 상대적으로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쪽까지는 이천칠백, 그리고 예, 폭이, 어, 폭은 이천오백이네요. 이천칠백에 이천오백이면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살짝, 아주 살짝 조금 빡빡하긴 합니다. 그래도 예, 자녀분들 각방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중간방 작은 방 사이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에 환기창 준비 들어가면서, 어, 샤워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파티션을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폭이 굉장히 넓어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메인 욕실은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 미터가 넘는 거실폭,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남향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서울에서 굉장히 인접해 있습니다. 어, 괴안동, 어, 역곡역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호선 역곡역 이용하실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타입이 다양하게 특가 세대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가격별, 타입별 비교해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